아윤이 몇 살? 두 살.
이제 세 살 되는 거야 한국 나이로. 이제 세 살이야 아윤이. 아윤이 몇 살? 이제 몇 살? 응? 아니 이제 몇 살 됐어? 세 살 된 거야 <laughs> 지금. 아 아직 하면 안 돼.
아니, 아직.
같이 해야지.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윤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네, 자, 불어.
불어. 자 불어. 시작.
자.
와.
와. 박수 해야지, 박수.
아나 축하해.
축하해.
어 축하해.
아윤이 축하해.
먹자. <laughs> 먹자. 맞아 먹자.
이거 먹고 싶었어?
자 아윤이가 잘라야지.
아윤이 어떻게 잘라?
잘라. 가까이 갖다 줄게.
칼.
어.
응.
칼로 잘라. 네가 커팅해.
옳지.
커팅식 옳지. 어구 잘했어.
오,
됐어 이제 아빠한테 도와주세요 해.
음. 어이구. 어이구.
오. 아빠 엄마 도와줄게. 우리 이거 먹고 늦게 먹. 아니 아니 이거 입에만 먹어. 이렇게 하면. 아니 이거 먹어봐.
엄마도 먹어.
응, 엄마도 먹어. 어떻게 먹냐면 봐봐 엄마 보여줄게. 요렇게 잘라서 먹는 거야.
아윤이도
응, 아윤이도 먹어봐. 포크로 이렇게 해서 먹어. 응, 엄마 줘. <laughs> 엄청 달지? 너 지금
아이고, 야. 당 초과.
당 초과다 오늘. 생일이니까 봐준다. 어때 맛있어?
선물이다. 선물이다.
아니 뭐 갖고 싶다 그랬지?
까먹었어.
응? 아니 뭐 갖고 싶다 그랬잖아. 뭐 갖고 싶다 그랬어?
선물.
선물 갖고 싶다 그랬어? 무슨 선물?
생일 선물.
생일 선물 <laughs> 맞아. 자 일단은 오른손 왼손 엄마 하나씩 다 들고 있거든.
음.
엄마가 오른손 왼손 다 들고 있어. 오른손에 있는 거 먼저 보여줄까? 왼손에 있는 거 먼저 보여줄까?
완전.
왼손에 있는 거 알았어. 자 주세요 해봐. 선물 주세요.
주세요.
짜잔! <laughs> 토끼 가족들이야. 귀엽지?
열어줄까?
열어줘. 알았어, 열어줄게.
너가 이게 딱 좋아할 줄 알았어.
응. 아빠 보고 열어달라 그러자.
아빠 열어줄게.
응.
음.
토끼 가족들이야.
여기 가족이야.
응.
저기 토끼야, 토끼 가족.
귀여운 토끼 가족들이야.
가족이야. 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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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가 나오네.
토끼가.
이거 틀렸다.
이거 토끼 가족이야.
음, 토끼 가족들이야.
응, 토끼 가족들이야. 아니, 귀여워? 어, 뒤에 묶여있어, 얘네.
아빠 또 해줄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가위 갖고 올까?
아, 이거, 아니 그 고무줄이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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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우와, 엄마 토끼다.
이거 누구야? 그러면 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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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이거 누구야?
아빠 토끼.
응, 아빠 토끼야.
응, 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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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아윤이 토끼.
응, 아이니 토끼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 짜잔!
얘 누구야?
넌 친구 토끼.
응, 친구 토끼야.
친구 토끼야. 음.
음,
아빠 토끼, 엄마 토끼.
음.
음, 어때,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좋아?
아이니 기분이 어때?
기분이 어때?
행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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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근데 선물 하나 더 있어, 엄마.
또 선물 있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선물 하나 더 있어. 이건 뭘까?
이거 토끼.
응.
응, 토끼 일단 옆에다가 잠시 놔두고. 자, 이거 한번 열어봐. 여기 열어봐, 아니까. 열어.
어, 우와.
어머, 얘도 묶여있어. 가만있어, 엄마 줄게. 어머, 얘 누구야?
친구야.
친구야.
아윤이야.
아윤이야.
친구 아윤이야.
응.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어.
우와.
이거 토끼지.
어, 토끼들이랑 친구들이랑 아니 생일 선물이야. 좋아?
눕혀놔?
엄마, 엄마 토끼.
응.
엄마 토끼는 어때?
날개는.
음.
얘 똥똥해.
걔는 누군데?
아빠 토끼인데.
아빠 토끼인데 뚱뚱해.
얘 친구 토끼야.
음.
친구는 친구는 마마. 얘 토끼는 막 당근 먹어. 나 당근 먹자.
아, 당근 먹자.
당근 먹자. 냠냠냠냠냠.
어, 케이크 먹자.
응, 케이크 먹자.
케이크 먹자.
냠냠냠냠냠. 얘 이름 뭐 할 거야, 얘나? 이름 지어줘.
어떤 거 봐요.
응, 친구 발이야.
응.
땀이 또 있어.
선물 또 없어. 이게 다야. 아니, 생일 선물 이게 다야. 왜 더 줬으면 좋겠어? <laughs> 아니, 선물 두 개야. 요거랑 이거야. 좋아? 다음 생일에 엄마가 또 생일 선물 사줄게.
뭔가 얘 심한 눈빛이냐?
난 친구 토끼야. 난 아빠
응.
음,
토끼야, 똥똥해.
아윤아, 엄마 아빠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
이거, 이거.
응? 엄마 아빠가 사준 거잖아. 고맙습니다 해봐.
고맙습니다. 난
음.
어,
친구, 아윤이 토끼.
음.
응, 아윤이 토끼 치- 가족들 가지 데리고 잘 데리고 놀아.
어, 얘 이름을 양양이로 할까? 아니나?
양양은 똑똑이다.
쪽, 쪽쪽이 이름이야?
똑똑.
그럼 얘 이름 뭐라고 할까?
똑, 토끼 안녕?
응?
아빠 토끼 안녕?
응,
왜 얘 이름은 양양이 할까?
그럴까?
음, 예.
양양이로 할까? 그러면?
음, 음, 아윤이는 케이크 먹는데. 음,
토끼 인형이 마음에 드나 보네.
네, 엄마가 잘 골랐네.
얘 이름 양양이 할까?
얘도 좋아하네. 응, 양양이 하자.
음, 이제 양양이 부를 땐 얘 부르자.
응, 얘가 양양이야.
음,
양양이 안 돼 있어.
음.
음,
아유,
아니가 꼭 안아줘야지. 처음 만났으니까.
음, 음, 반가워 해야지.
반가워 해줘야지. 우리 친구 하자. 반가워.
음, 그리고 우리 토끼 가족 잘 서 있자. 아, 누워야 돼? 그럼 이렇게 나란히 눕자. 아빠 옆에 엄마, 그리고 아윤이, 아윤 친구.
아니 생일 축하해.
응? 아윤이,
뽀뽀. 음,
나 안땡이
응, 뽀뽀.
응, 음.
토끼
음,
안땡, 안땡이 토끼 있어.
맞아.
음, 생일 축하했어.
아니 생일 축하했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귀엽다고 지금 토끼 지금 귀엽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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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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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너무 웃긴다. 사람들이 지한테 하는 거를 인형한테 하는 거. 그지?
얘는 아유, 엄마 토끼.
응.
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누가 누가 아인이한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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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
아빠가,
아빠가 그랬어. 또 누가 그랬어?
엄마가, 아,
엄마 그랬어. 또 또 누가 그랬어? 응? 우리 아이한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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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누가 이랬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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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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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졸려, 졸려.
아니 일찍 잘까?
어우, 이제 안 되겠다.
응?
어, 재워야겠다.
응.
씻기고.
아인이 천명하고 자자.
뚝뚝이.
어, 알았어.